의성군은 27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1명 추가됐고 이로써 설 명절 이후 누적 확진자는 66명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26일 1708건의 검체를 실시하고 27일 추가된 확진자는 자가격리 중 양성 판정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27일 오후 3시 현재까지의 검체 건수는 총 537건으로 봉양 임시선별검사소 245건, 의성군 보건소 선별진료소 292건입니다. 27일 1명의 확진자가 발생함에 따라 2월 15일 이후 지속적으로 발생했던 확진자 수는 4일째 감소 추세를 보이며 사태가 진정 국면으로 접어든 것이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군은 설명절 이후 다수의 확진자가 발생하자 지난 22일부터 봉양면과 안평면에 임시선별검사소를 설치하고 해당 지역 주민들에 대한 광범위한 검사에 나섰으며 현장에 전담 공무원을 투입해 자가격리 이행 상태를 철저히 확인하고 읍면 가두방송을 실시하는 등 적극적인 방역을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23일 11명으로 최고점을 찍었던 확진자 수는 이후 24일 5명, 25일 4명, 26일 3명으로 줄어들었고 광범위한 검사에 나선 지 6일 만인 오늘 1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군은 확진자 수가 줄어드는 추세를 긍정적으로 보면서도 아직 안심하거나 긴장을 놓을 단계는 아니라고 보고 현재의 대응 체계를 유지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에 따라 3월 1일부터 7일까지 의성읍과 봉양면, 안평면의 사회적 거리두기를 2단계로 격상하고 해당 지역의 일부 학교는 1주 혹은 2주간 원격 비대면 수업을 실시합니다. 김주수 의성군수는 코로나19 지역 감염과 광범위한 검사 과정에서 생긴 위양성 문제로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친 점 송구스럽게 생각한다며 하루빨리 사태를 안정시키고 다음 주부터 시작될 백신 접종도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의성군과 주식회사 위드인푸드는 2월 25일 군청에서 김주수 의성군수와 위드인푸드 김복미 대표이사 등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의성 농산물인 마늘을 활용한 외식 메뉴 개발과 의성마늘 사용 등에 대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주식회사 위드인푸드는 국내 최초로 떡닭 세트를 개발해 소비자의 사랑을 받고 있는 걸작 떡볶이 치킨을 운영하고 있으며 전국 170여 개 매장을 가지고 연 60톤의 마늘을 사용하는 외식 종합 전문 기업입니다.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의성군은 의성마늘 브랜드 사용을 적극 지원하고 주식회사 위드인푸드는 의성마늘을 사용한 걸작 떡볶이 치킨 제품의 개발 및 판매에 주력할 예정입니다. 또한 주식회사 위드인푸드의 걸작 떡볶이 치킨 판매를 통해 의성마늘 소비 촉진과 인지도 상승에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주수 의성군수는 이번 협약을 통해 주식회사 위드인푸드가 의성마늘의 우수성을 활용한 다양한 메뉴를 개발, 판매해 전국의 소비자에게 의성마늘을 홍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한다고 밝혔습니다. 의성군 금성면과 금성노인복지관은 지난 2월 24일 금성면사무소 2층 회의실에서 찾아가는 보건복지 활성화와 다양한 사회활동 서비스 제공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두 기관은 지역의 복지증진과 노인 맞춤 돌봄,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의 원활한 활동을 위해 인적, 물적 자원 교류와 복지 사각지대 해소 및 지역사회 복지 발전에 협력, 도시락 지원, 밑반찬 지원, 후원 물품 연계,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대상자 발굴 및 지원, 사례 관리 등에 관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김태환 금성노인복지관장은 이번 협약 체결을 통해 좀 더 많은 주민들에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또한 금성면 어르신들의 우울감을 개선하고자 노인복지관이 대상자를 발굴하고 관련 서비스를 연계하도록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대열 금성면장은 금성면과 금성노인복지관이 협력해 의성복지 1번지로서 주민들에게 다가갈 수 있기를 기대한다며 또한 치매 우울 검사를 통해 주민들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좋은 기회가 돼 행복한 금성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